오늘 뉴스를 보니 또 택시기사분이 분신하셨다고 해요. 저는 직업적 필요에 의해서 항상 교통사고나 카풀, 자동차 보험 이런 기사를 챙겨보는 편이에요. 근데 한 달간은 교통사고와 관련해서 카카오카풀 기사가 제일 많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카카오카풀에 대한 기사를 많이 볼 수밖에 없어요. 대략 분류해보니까 언론사나 정치인의 입장을 제외하면 카카오카풀에 대해 가장 많은 입장을 표명하는 직업군은 택시기사분들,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분, 그리고 보험사 실무자인 것 같아요. 거기에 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한의사의 입장까지 한 가지 얹어서 각 업계의 입장에 대해 간략하게 서-, 설명드리려고 만든 영상이에요. 추가로 카풀과 무관한 일반 운전자까지 포함해요. 첫 번째, 택시. 카카오 카풀의 문제에 대해서 가장 큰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건 택시 기사분들이죠. 우선 택시 기사분들의 반대는 전혀 공감하지 못해요. 저는 천안 사람이거든요. 아내에게 차를 맡겨버리고 난 이후에 하루 평균 한 번 이상의 택시를 타요. 대략 팔, 구 년째 천안 택시에 불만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카카오 카풀 같은 게 생겨서 버스 요금 수준으로 낮아진다고 해도 이용할 생각이 없어요. 천안 사람들은 다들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딴 세상 얘기로 들리는 거죠. 카카오 카풀을 이용할 사람이 없어 보이니까. 그러니까 왜 택시기사분들이 이렇게 반대하는지까지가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우선 출퇴근 때 택시 잡는데 불편했던 적이 거의 없어요. 눈이나 비가 오는 날에는 잘 안 잡히긴 하는데 그냥 포기하고 버스 타면 돼요. 집 앞에서 버스 타면 한의원 앞에서 내려주니까. 퇴근 때도 한의원 문 앞에서 택시 잡혀요. 또 천안은 십 년 전부터 카드 단말기 없는 택시를 본 적이 없어요. 다른 지역도 당연히 그런 줄 알고 타 지역에서 현금 없이 택시를 탔다가 아주 곤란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도 택시에 카드 단말기 부착이 백 퍼센트 완료된 곳은 천안밖에 없었대요. 합승 제의라던가 승차 거부라던가 이런 거는 단 한 차례도 당한 경험이 없어요. 그리고 지방은 아무리 넓어봐야 거기서 거기에요. 택시비 많이 안 나와요. 서울 사람들은 한두 시간씩 출퇴근이 흔한가 보던데 저는 지방 출신이라 한의원에서 십오 분 거리 넘는 곳에 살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버스를 놓치면 택시비가 이만 원이 나온다느니 하는 말은 실감이 안 나요, 사실. 가끔은 난폭 운전을 하는 레이서 기사분들이 있긴 한데 그거 외에는 불만을 가져본 적이 아예 없어요. 이렇게 천안 택시에 불만이 없으니까 카카오 카풀을 택시기사분들이 너무 과하게 반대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택시가 이렇게 편한데 누가 카풀을 하겠어. 지금도 천안에 국한한다면 그 생각은 변함이 없어요. 서울에서 카카오 카풀이 아무리 활성화돼도 천안에서는 성공하지 못할 거라는 확신이 있는 거죠. 그런데 택시기사분의 분신이 벌써 두 번째예요. 수많은 집회와 시위가 있었지만 한 달 사이에 두 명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경우는 흔치 않죠. 이건 제가 천안에서만 너무 오래 살아서 카카오 카풀이라는 시도가 과연 그렇게 생계에 큰 위협이 될 만한 제도일 거라고 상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사실 천안과 달리 서울은 승차 거부라던가 합승이라던가 현금 강요라던가 그런 문제가 많아서 시민들의 불만이 컸대요. 그래서 물타기 되는 의견이 너무 많으니까 택시기사분들의 입장이 좀 묻혀요. 하여간 카카오 카풀은 택시기사분들의 생계에 심각한 위험이 되고 있다는 건 확실한가 봐요. 두 번째, 변호사.
이분들도 난색인 것 같아요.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는 교통사고 보험사 간의 문제를 끼고 있어야 되는데 현행법상 카카오 카풀은 종합보험 적용이 안 된다는 거죠. 예전에 카풀 관련 영상을 만들면서 책임보험에 관해 언급을 한 적이 있어요. 아래 내용이 이해 안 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면 책임보험은 아주 기초적인 보장만 가능한 강제성의 보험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단 차를 운전하면 무조건 가입이 돼 있는 거. 하지만 보장 한도는 아주 작은 거. 카풀 운전자가 종합보험에 가입이 됐다고 할지라도 사고가 나면 종합보험은 뒤로 빠져요. 정말 최소한의 치료비만 법정 한도 차원에서 책임보험으로 지원이 되고 그 초과분은 나몰라라 하는 거죠. 약정 위반이니까. 보통 교통사고가 나면은 입원을 할 수도 있고 씨티나 엠알아이도 찍고 그러잖아요. 책임보험은 그 돈이 안 돼요. 입원도 못하고 고가의 검사도 금액 제한에 걸려서 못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접촉사고도 치료비가 부족한 게 책임보험인데 중상해라던가 뭐 장애 판정이라던가 사망? 이 정도 급이 되면 책임보험에서 해줄 수 있는 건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카풀 회사에서 삼억까지 보장해준다는 기사를 본 적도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만약 사실이고 꼭 지킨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삼억으로 해결 안 되는 중상해는 끔찍한 상황이 되는 거죠. 하여간 책임보험이니까 그럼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는 카풀에서 보험사하고 합의금을 싸우는 게 아니라 가해자인 카풀 운전자하고 싸워야 돼요. 승소해서 합의금이 판결났다고 했을 때 만약 가해자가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추측이긴 하지만 자기 고객인 피해자에게 즉각적인 혜택을 줄 수 없는 상황이 많이 발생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재판하면서도 고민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겠죠. 이거 뭐 잘 몰라요, 사실 법에 대해서. 대책 없이 강행하면 변호사분들로서는 골치 아픈 상황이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로 보험사예요. 이 동네는 좀 우왕좌왕인 것 같아요. 제가 만약 보험사 씨이오라면은 카풀 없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종전대로 사람들이 다들 택시 이용하다가 사고가 난다? 택시로부터 우리 고객이 사고를 당하면 택시 공제해서 알아서 하겠죠. 근데 우리 고객도 쌍방과실로 과실 비율이 있다? 그럼 나중에 택시 공제회하고 과실 비율을 놓고 상계 처리하면 돼요. 그런데 교통사고 낸 게 카풀 차량이야? 일단 그럼 우리 고객은 책임보험만 혜택을 받기 때문에 치료를 잘 못 받을 거예요. 그런데 그 고객이 자상특약이 가입돼 있어? 그럼 내 보험사에서 일단 치료를 해줘야 돼요. 나중에 치료가 끝나면 위로금도 합의금처럼 드려야 되는 거고 치료비도 다 지불하고 마지막에 비용 처리를 해야 되는데 보험사랑 처리하는 게 아니라 카풀 운전자한테 직접 돈을 받아내야 돼요. 그런데 아무래도 택시공제회처럼 사고 보상의 예비금이 늘 준비되어 있는 곳한테 받아내는 게 편하겠지 개인한테 받아내는 건 좀 어렵겠죠. 심지어 카풀 운전자가 돈이 없어? 차압할 자산도 없어? 그럼 보험사 입장에서는 손해가 필수죠. 자산 고객님들 때문에 우리 보험사는 확실하게 손해를 봐요. 이 손해를 만회하려면 자상특약 보험료를 올려야만 돼요. 보험료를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다른 보험사가 얼마씩 올리나 좀 눈치 봐가면서 가격 경쟁을 해야겠지. 만약에 카풀 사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카풀 운전자도 종합보험을 적용하도록 법이 바뀌어? 왜? 이건 안 되지. 내 보험사가 왜 그걸 보장해줘야 돼? 하지만 법이 강제로 시키면 해야죠 뭐. 그럼 어쩔 수 없이 보험료 올려야죠. 근데 또 옆에 다른 보험사들이 얼마씩 올리나 눈치 봐야지, 그래야지 경쟁을 할 거 아니에요.
혹시 카풀 운전자들만 가입하도록 하는 특약을 만들까? 근데 수입 좀 더 내보겠다고 카풀 운전하는 사람들이 보험을 따로 가입하겠어요? 하여간 보험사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손해가 나지 않기 위해서 골치가 좀 아플 거예요. 한의사, 이건 제 입장이에요. 한의사 전체의 의견을 대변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천안에서 교통사고 치료를 많이 하고 있는 개인 한의사 한 명의 의견일 뿐이에요. 택시 사고가 났을 때 치료비 청구는 별로 불편할 게 없어요. 일반 보험사 대신에 택시공제회라는 보험사가 알아서 다 해주니까. 물론 서비스적인 측면에서는 좀 미비한 부분이 있긴 한데 루머들처럼 택시공제회가 치료비 보장을 덜 해준다든지 합의금을 안 준다든지 그런 거 아니에요. 일반 교통사고 보험사랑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현행법대로 카풀 사고가 늘어나면 저는 좀 골치가 아파져요. 책임보험이니까. 일단 환자가 책임보험만 가입된 가해자에게 사고를 당해서 오시면 제가 치료비 한도를 늘려드려야 돼요. 환자분은 한도 상향이 가능한지도 모르고 있거든요. 하긴 책임보험 자체를 처음 들어봤을 건데. 야, 그 치료비 한도 늘리면 적은 액수라고는 하지만 결국은 네가 그 치료비를 버는 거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네요. 하지만 일단 그 환자분이 계속 우리 한의원으로 온다는 보장이 돼요? 그리고 우리 한의원에서 책임보험 사고로 치료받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가해자가 책임보험인 걸 알게 되면 피해자인 환자분들에게 설명드리고서 선택할 시간을 드려요. 책임보험은 치료비 제한이 있다. 내가 가능한 최대한으로 늘려드리겠다. 법적 제한에 한정해서. 그런데 책임보험이란 건 처음 들어보셨을 거다. 여차저차해서 치료비와 합의금이 제한이 있는 좀 고약한 보험이다. 아마 내가 늘려드린 한도 내에서 치료비와 합의금이 전부 책정될 거다. 그러니까 환자분이 선택하시라. 일 번. 본인이 보험 가입할 때 자상특약을 가입해뒀다면 본인 보험사에 의뢰해서 치료를 받으셔라. 그럼 본인 보험사가 사고 처리부터 합의금까지 완벽하게 처리해줄 거다. 이 번. 자상특약이 안 돼 있다면 책임보험 한도 내에서 모든 걸 해결해야 한다. 합의금보다 치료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그 한도 내에서 치료를 받으셔라. 만약에 그 한도를 넘기면 그 초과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전부 자비로 치료받으셔야 된다. 왜냐하면 그 책임보험 한도는 오래지 않아서 소진될 거기 때문이다. 삼 번. 그렇게 아프지 않다면 상대방 보험사와 합의를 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다. 적어도 책임보험 잔여 한도만큼은 합의금을 받으실 수 있을 건데, 이건 확실치 않지만 많이 아프면 치료를 추천하겠지만 내가 지금 보니까 중대한 상해는 아니고 합의금을 받고 치료는 본인이 알아서 하는 게 유리하겠다고 생각하시면 합의를 하셔라. 당한 사고로 금전적으로도 많은 피해가 있으실 건데 그 충당이 더 중요하다면 어쩔 수 없지 않느냐. 전 이렇게 해요. 즉 가해자가 책임보험이면 저는 한도를 늘려드려야 하니까 일이 번거로워지고, 자상특약으로 하신다면 보험사를 바꿔서 다시 계약하니까 또 일이 번거로워지고, 치료를 받으시더라도 가성비 높은 시술만 골라서, 즉 저렴한 시술만 골라서 치료비를 최대한 아껴드려야 하니까 역시 손해고, 치료비 대신에 그나마 좀 더 높은 합의금 협상카드로 이용하겠다고 결정하셨다면 역시 저는 손해죠. 그러니까 카풀 시행은 저한테 무조건 손해예요. 적극적으로 반대할 필요까지는 느끼지 않지만 그냥 탐탁치 않은 기분은 있죠.
손해는 확실하니까. 만약 법이 바뀌어서 카풀 사고도 종합보험 적용이 되게 해줘? 아, 그럼 저야 아무 상관없죠. 근데 일반인들은 상관이 있어요. 일단 우리 와이프도 운전자예요. 다섯 번째, 일반인들은 그럼 어떻냐? 천안 주변에 있는 일반인들한테 물어보면은 카풀 관심 있는 사람을 본 적도 없어요. 이용할 생각도 없다고 하고 다들 잘 몰라요. 서울 사람들은 환영하는 분도 있는 것 같고 가장 큰 타격을 받는다는 택시기사분들을 오히려 욕하는 입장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전국적인 일반인들 생각이 어쩐지 가늠이 안 돼요. 반복하지만 저는 천안 사람이라 어, 서울 분들은 천안이 어디 있는지도 잘 모르죠. 그냥 시골 중 하나겠죠 아마. 어쨌건 서울 택시는 그동안 원성이 자자했었나 봐요. 승차 거부라던가 합승이라던가 불친절 뭐 이런 게 많았다고 하는 거 보니까 천안 시민으로서는 일반인들의 이런 입장이 지역성 특성 때문에 잘 와닿지가 않아요. 제가 알고 있는 문제는 카풀 차량에게 사고 났을 때예요. 계속 반복되는 말이지만 대비책으로 자상특약에 필수로 가입해야 돼요. 전에 영상에도 말했었는데 일 년에 이삼만 원 선이면 카풀 사고에 대한 대비책이 되는 거죠. 제 차는 이미 가입돼 있으니까 문제가 없는데 전에 영상에 누가 댓글로 달아주셨더라고요. 거기에다가 만 원 더 추가해서 자상특약 한도를 상향해야 한다고. 그러면 큰 사고 났을 때 삼억까지는 내 보험사에서 보장이 된다고. 저는 보험 전문가가 아니라서 몰랐는데 뭐 그렇대요. 자상특약 가입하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하여간 카풀 때문에 전국에 있는 운전자들에게 자상특약의 가입 수요가 늘어날 거예요. 그럼 이걸 보험사에서는 보험료를 올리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만약에 카풀 사고도 종합보험이 되도록 법으로 강제된다면 그럼 뭐 상관없긴 한데, 그런데 원래라면은 밥그릇을 나눴을 거라고 예상되는 택시 공제회에서 알아서 했어야 되는 사고의 책임인데 이거를 다른 보험사들이 전부 다 나누어서 떠안는 꼴이 돼버려요. 그럼 다른 보험사들이 보험료를 안 올릴 수가 없죠. 결국은 카풀 때문에 액수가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금전적 손실은 분명히 운전자들이 다 나누어서 떠안아야 될 거예요. 보통 제 영상은 경험에 기반하는데 여기는 추측이 좀 많네요. 제가 모든 업계를 정확히 아는 게 아니니까. 하여간 아까도 말했지만 대중교통이 편리한 천안은 카풀 수요가 높을 리가 없으니까 교통사고를 치료하는 입장이지만 천안의 교통사고는 앞으로도 카풀 비율이 현저하게 낮아서 골치 아픈 상황이 별로 없을 테니까 그냥 서울 사람들은 좀 피해가 많겠다 싶어서 아주 큰 관심까지 있는 건 아니에요. 다만 다양한 업계에서 꺼리는 상황을 애써 강행하려는 의도는 잘 이해가 안 돼요. 물론 에너지 절약이라든지 공해 감소라든지 러시아워에서 도로 혼잡의 해결이라든지 뭐 이런저런 효과라고 하는데 그렇게 큰 장점이 있다면 그에 반해 손해를 보는 업계에는 뭔가 보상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당장의 손해가 눈에 보이는 택시기사분들이 저렇게 시위를 하고 있잖아요. 나머지도 분명히 손해를 보는 업계들이 있을 텐데 그에 대한 보상도 생각해야 되고 참 복잡하겠어요.